기초부터 JLPT 대비까지 딱 한 권에. 안녕하세요. 독학 일본어 필수문법 김수경입니다. 오늘은 오 장 심화 표현편 그 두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이십육 과 추측 표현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해보려고 합니다. 주로 뭐뭐 같다라고 하는 게 추측 표현의 주가 되는 의미인데요. 요 뭐뭐 같다라고 말할 수 있는 표현이 일본에는 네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자세하게 좀 설명을 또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제일 먼저 나온 거 そうだ입니다. 어, そうだ 나 본 적 있는데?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죠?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다. 지난번에 본 거는 전문의 そうだ라고 해서 들은 거 같은 거, 본 거 같은 거 남들한테 전달할 때 사용하는 그런 そうだ였어요. 어, 근데 요번에는 예, 문법용어로는 양태의 そうだ라고 해서 좀 다른 そうだ입니다. 동사만 말씀드리면 예, 그때의 そうだ, 아, 전문의 そうだ는 동사의 기본형이었는데요. 얘는 동사의 마스형에 붙는 そうだ라고 해서 의미는 뭐뭐 할 것 같다, 뭐뭐하게 보인다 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상태나 상황으로 보인다 라는 것을 나타낼 때 사용하는 そうだ가 되겠습니다. 예, 요거는 사용되는 품사에 따라서 약간 의, 의, 의미랄까요? 뉘앙스랄까요? 차이가 있는데 이렇게 동사에 예, そうだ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기 직전이다 라고 하는 느낌이 있습니다. 뒤에 예문 먼저 딱 하나 볼까요? 어, 두 개 봅시다. 음, 예, 今にも雨が降りそうです라고 돼 있어요. 금방이라도 어, 비가 내릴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雨が降る雨が降り 마스형으로 바꾼 다음에 そうです 붙였네요. 그렇기 때문에 예, 비가 내릴 것처럼 보인다, 내리기 직전이라고 느낀다 라는 게 되겠죠. 자, 다음 봅시다. 예, ポケットから財布が落ちそうです라고 돼 있어요. 주머니에서 지갑이 떨어질 것 같습니다 라고 돼 있는데요. 落ちる 떨어지다에 落ちそうです 라고 했는데요. 역시 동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기 직전인 것처럼 느낀다 라는 뉘앙스로 지금 사용이 되는 겁니다. 요 두 개 동사이니까 어, 이런 느낌으로 사용이 되고요. 다른 품사도 사용할 수 있었죠. 지금 이형용사 보면은 어떻게 사용하느냐. 이형용사는 어간에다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를 빼고 そうだ를 붙여주시면 되고요. 어, 나형용사도 어, 어간에다, 그러니까 다 빼고 そうだ 붙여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예외는 이는 어, 또 특별해요. 그냥 요소다도 아니고 여러분은 요사 そうだ라고 해야 됩니다. 반드시요. 이거 그냥 외워주세요. よさそうだ라고 하게 됩니다. 자, 어쨌든 간에 요거 전부 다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하게 보인다 라고 하는데요. 동사랑 다르게 이형용사랑 나형용사의 경우에는 뭔가를 보고 그 상태가 그럴 것, 그런 것 같다라고 느끼는 때 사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명사에는 일반적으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자, 이 형용사, 나형용사 관련된 예문도 한번 볼까요? このケーキとても美味しそうですね. 이 케이크 매우 맛있어 보이네요. 라고 돼 있네요. おいしい인데 이 빼고 そうです네요. 어, 맛있는 것처럼 보인다, 맛있게 보인다, 그런 상태처럼 보인다 라고 사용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봅시다. 荷物が大きくて一人で運ぶのは大変そうですね. 짐이 커서 혼자서 옮기는 것은 힘들어 보이네요. 大変だ에서 다 빼고 지금 そうです 붙였습니다. 어, 힘든 것처럼 보인다, 그렇게 보인다, 그런 상태로 보인다 라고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そうだ는 그렇게 보인다, 그런 상태로 보인다 라고 할 때 주로 사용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하게 보인다도 부정 표현을 사용할 수가 있겠죠. 한번 보도록 합시다. 아, 부정 표현 어떻게 만들지 왜 이렇게 많지? 지금 생각하셨을 텐데 한번 봅시다. 일단은 앞에 있는 동사를 降らない 봅시다. 이렇게 ない로 바꿔주시면 돼요. 앞에 있는 동사 雨が降る를 降らない로 바꾸신 다음에 에, 요거를 뒤에다가 さそうです를 붙여주시면 돼요. 그래서 雨が降らなさそうです 라고 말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앞에 있는 동사는 그대로 둡니다. 雨が降りそう까지 하고요. だ를 빼고 대신에 にない, もない 아니면 이거 두 개 다 붙여서 にもない라고 해서 雨が降りそうにない,雨が降りそうもない,雨が降りそうにもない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거 둘 다 어, 자주 사용을 하는 그러한 부정 표현이니까 양쪽 다 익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나머지 형용사들은 그러면 부정표현 어떻게 만드냐 한번 봅시다. ケーキが美味しくなさそうです。おいしい 그죠, 그죠? 그래서 おいしい,おいしくない 이렇게 바꾼 다음에 또 요거 빼고 さそうです 붙인 거네요. 그래서 おいしくなさそうです 이렇게 에, 형용사 부분을 ない로 바꾼 다음에 에, 붙이면 되고요. 아니면은 어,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예, ケーキが美味しそうじゃないです。美味しそう는 그대로 둔 다음에 뒤에 부분을 じゃない로 부정으로 바꾼 거네요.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자, 나형용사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이 에, 思ったより大変じゃなさそうです라고 돼 있죠. 생각한 것보다 힘들어 보이지 않습니다를 앞에 大変だ를 大変大変じゃない 이렇게 바꾼 다음에 또 요거 빼고 大変じゃなさそうです 이렇게 붙여서 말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思ったより大変そうじゃない大変そうだ를 가지고 또 여기만 じゃない를 붙여서 어, 부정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예, 부정 표현을 만들 수가 있는데요. 요거 양쪽 다 역시 기억을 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괜찮으시죠? 자, 그리고 어, 여기보다는 여기 쪽이 여기보다는 여기 쪽이 뭔가 조금 더 강한 느낌이 좀 들어, 들어요. 뉘앙스적으로는요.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면 일단은 そうだ 끝났습니다. 첫 번째 출현 끝났어요. 추측. 그러면 두 번째로 갑시다. 요건 처음 보시죠. 그죠? ようだ 라는 건데요. 역시 의미는 뭐뭐 한 것 같다도 있고요. 아니면 뭐뭐 한 모양이다 라고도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도 모든 품사에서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떨 때 사용하느냐? 어떤 상황을 보고 내가 판단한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만지고 맛보고 냄새를 맡고, 보통 오감이라고 하죠. 어, 오감을 사용을 해서 얻은 정보 아니면은 과거의 체험을 바탕으로 한, 해서 내가 얻은 근거를 예, 바탕으로 하는 주관적인 판단을 완곡하게 단정지어서 말할 때 사용을 합니다. 자, 일단은 활용법 먼저 본 다음에 예문 봅시다. 자, 동사는요, 기본형에도 붙을 수 있어요. 사전에 있는 그대로, 어, 그 다음에 ている로 만들어서, 그 다음에 た로 만들어서 뒤에 각각 ようだ,ようだ,ようだ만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형용사는 그대로 하신 다음에 그냥 ようだ 붙여주시면 되고, 주의하실 점은 나형사는 だ를 없앤 다음에 딴 걸 붙여야 돼요. な를 붙인 다음에 ようだ. 그래서 なようだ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명사의 경우에는 기본형과 과거형이 다 붙일 수 있는데요. 기본형이면 の를 반드시 넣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のようだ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과거형으로 하려면 그냥 과거형 한 다음에 뒤에 ようだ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좀 많이 복잡하죠. 그죠? 그래서 이 활용법을 여러분들 여러 번 단어를 사용을 해서 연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사용법을 한번 봅시다. 자, 지금 보시면 지금 다 마침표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를 토대로 내가 지금 어, 판단을 하는 거예요. 뒤쪽으로 한번 봅시다. 첫 번째, 玄関のチャイムが鳴りました. 현관 차임벨이 울렸습니다. 내가 그거를 보고 이제 판단을 해봤을 때 誰か来たようです. 누군가 온 것 같습니다. 누군가 온 모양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来る니까 来た 과거로 한 다음에 그대로 오, ようです 붙였습니다. 두 번째 봅시다.
彼女は眼鏡をかけています. 그녀는 안경을 쓰고 있습니다. 안경을 쓰고 있는 것을 내가 보고 이 상황을 판단해 봤을 때, 아, 그녀는 目が悪いようです. 눈이 나쁜 것 같습니다. 悪い, 이 형용사 그대로 두고 ようです 붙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봅시다. 彼は毎日うどんを食べます. 그는 매일 우동을 먹습니다. 맨날 우동을 먹는 저 사람을 보고 나는 이렇게 판단을 하는 거죠. 아, うどんが好きなようです. 우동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요. 자, 주의하실 점, 好きだ니까 다 빼고 な 붙여야 된다는 거. 마지막도 봅시다. キムチ鍋の匂いがします. 김치전골 냄새가 납니다. 이걸 내가 냄새를 맡고 나서 이제 상황을 판단합니다. 今日の夕飯はキムチ鍋のようです. 아, 냄새 나는 거 보니까 오늘 저녁밥 보니까 김치전골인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명사니까 여기 の 넣어줘서 のようです라고 했네요. 자, 여러분 ようだ의 활용법 잘 아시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みたいだ가 있는데요. 얘는 어렵지 않아요. 왜냐면은요, 기본적인 개념은 ようだ랑 똑같아요. 같은 용법을 사용하고 있는데 그냥 얘가 ようだ보다 가벼운 회화체다 라고 하는 정도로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해석은 똑같아요. 의미는 뭐뭐 한 것 같다, 뭐뭐 한 모양이다 라고 되는데요. 이, 이 뭐라고 할까요? 접속하는 방법이 이 ようだ랑은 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이거 잘 기억해 두셔야 돼요. 봅시다. 동사는 기본형의 みたいだ, 이 형용사도 기본형의 みたいだ인데요. 나 형용사의 경우에는 그냥 다만 빼고 아무것도 붙이지 않고 みたいだ 그대로 붙여주시면 되고요. 명사의 기본형도 아무것도 붙이지 않고 그대로 그냥 みたいだ 붙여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전부 다 뭐뭐 한 것 같다, 뭐뭐 한 모양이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 예문 한번 볼까요? 아까 전에 ようだ 사용했던 예문을 한번 그 다시 비슷하게 한번 사용을 해봤습니다. 자, 어, 誰か来たみたいです. 누군가 온 것 같습니다. 사용법은 아시죠? 그죠? 来た 여기다 그대로 썼네요. 그 다음에 彼女は目が悪いみたいです. 그녀는 눈이 나쁜 것 같습니다. 이 형용사에 그대로 썼고요. 彼はうどんが好きみたいです. 그는 우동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好きだ 이번에는 だ만 빼고 그대로 みたいだ 붙였어요. 그죠? 그 다음에 今日の夕飯はキムチ鍋みたいです. 오늘 저녁밥은 김치 전골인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또 아무것도 붙이지 않고 그대로 어, キムチ鍋에다가 みたいだ 붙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활용해서 사용해 주시고 어, 뉘앙스 사용법은 의미는 예, ようだ랑 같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見たい다 어, 전부 다 봤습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らしい 봅시다. 요거는 여러분 지금 의미 한번 봐주세요. 뭐뭐 한 것 같다도 되지만 뭐뭐라고 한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다른 사람이나 아니면 어떠한 매개체, 뭐 신문을 봐서도 괜찮고 친구한테 들어서도 괜찮고 아니면 뉴스를 봐서도 괜찮습니다. 어떠한 매개체로부터 얻은 정보나 근거를 바탕으로 해서 내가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거나 그 판단을 전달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전달할 때 사용하기도 하니까 라고 한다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뉘앙스적으로 뭔가 해당 정보에 대한 관심도가 좀 낮은 느낌이 좀 들기도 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활용법 볼까요? 동사, 이형용사, 나형용사, 명사 전부 다 할 수 있는데요. 동사의 경우에는 똑같이 기본 형태, 일형, 타형에 그대로 らしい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형용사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고 그대로 하시면 되는데 나형용사는 또 뭐 빼면 돼요? 음, だ 빼고 그대로 이렇게 らしい 붙여주시고요. 명사 기본형 과거형에 그대로 らしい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하면 전부 다 뭐뭐 한 것 같다, 뭐뭐 하라고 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예문 한번 봅시다. 예, 佐々木さんは来月結婚するらしいです. 사사키 씨는 다음 달에 결혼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떤 거를 통해서인지 모르겠지만 그런 정보를 얻었어요. 그런 근거가 있어요. 그거를 가지고 지금 객관적으로 판단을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예문 봅시다. 食べ過ぎは 예, 体に悪いらしいです라고 돼 있어요. 食べ過ぎ 자체가 요거 어, 명사예요. 과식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과식은 몸에 나쁘다고 합니다. 내가 어, 건강정보 뭐 방송에서 봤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아빠한테 들었을 수도 있어요. 어, 그랬는데 예, 그거를 듣고 내가 판단해 봤을 때 과식은 몸에 나쁘다 라는 것을 내가 판단했다. 근데 그것을 너한테 전달하겠다 라고 할 때 뭐 나쁘다고 합니다 라고 해석할 수도 있고요. 그냥 나쁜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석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봅시다. 彼はどうやら料理が苦手らしいです 라고 했어요. 그는 아무래도 요리가 서툰 것 같습니다. 자, 내가 또 어떤 걸 어떻게든 또 정보를 얻었어요. 그래서 지금 객관적으로 판단했을 때 그는 아무래도 요리가 서툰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마지막 예, 明日はキムさんの誕生日らしいです. 내일은 김씨의 생일이라고 합니다. 캘린더를 봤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이상한테 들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다른 데서 들은 정보를 가지고 내가 어, 그거를 근거로 해서 지금 예, 추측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らしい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해석은 하는 것 같습니다. 합니다. 같습니다. 합니다. 라고 돼 있지만 다른 쪽으로 반대쪽으로 어, 결혼하는 것 결혼한다고 합니다. 나쁜 것 같습니다. 서투다고 합니다. 생일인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석하셔도 전혀 상관은 없어요. 근데 일단은 하나하나씩 이렇게 저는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활용법, 접속법 다시 한번 보면 結婚する 그대로 らしい 붙였고요. 悪い 그대로 붙였고 苦手だ 서툴다라는 것을 だ 빼고 らしい 붙였고요. 誕生日 명사에 그대로 らしい 붙였습니다.
이렇게까지 하면은 여러분들 우리가 어, 네 개를 다 봤네요. 어, 근데 예, らしい는 어, 여러분들이 뭐뭐 한 것 같지 않다라고 부정형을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것도 어, 좀 시간이 있는 것 같아서 설명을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봅시다. 예, 앞에 거를 바꿔서 어, 예를 들면은 来る로 해볼까요? 来る를 했을 때 요거를 来ない로 바꿔서 오지 않는다 한 다음에 らしい 붙여서 来ないらしい 이런 식으로 부정 표현을 예, 반, 바꿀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 다른 걸까요? 어, 자, 苦手다. 서투르다. 苦手다. 요거는 부정형 어떻게 바꿀 것 같으세요? 어, 苦手じゃない 여기를 ない로 바꾼 다음에 苦手じゃないらしい 서툴지 않은 것 같아 이렇게 바꿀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형용사도 할까요? 悪い 스페이스가 별로 없네요. 자, 요거는 부정형 어떻게 바꿀까요? 맞습니다. 悪くないらしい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명사도 해볼까요? 생일. 여기 이건 그대로 할게요. 생일. 생일이 아닌 것 같다라고 하려면 誕生日じゃないらしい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부정 표현 어, 다 만들 수 있으시겠죠. 그죠? 자, 여기까지 해서 らしい 부정표현까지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어, 제가 이 강의에서는 설명드리지 않았지만, 요 뭐 らしい나 뭐 다른 뭐 ようだ나 아, 이런 그 표현들의 또 다른 용법이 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또 어, 책에 에, 바, 뭐 여러 가지 플러스 부분에서 또 설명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도 같이 함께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전부 다 설명 들었으니까 마무리 지읍시다. 하나의 정리하기입니다. 예, 일단 뭐뭐 할 것 같다, 뭐뭐 하게 보인다, 그렇게 보인다라고 할 때는 것은 뭡니까? 음, そうだ 라고 하는 거였습니다. 자, 동사는 ます형의 そうだ, 그 다음에 이형용사는 い 빼고 そうだ, 그 다음에 나형용사는 だ 빼고 そうだ 하는데요. 요거는 良さそうだ 라고 한다는 거 기억을 해주셔야 되고요. 자, 명사에는 사용하지 않는다라는 것도. 자, 그럼 이걸 부정형으로 어떻게 만들었었나요? 동사는 ない형의 なさそうだ 아니면은 ます형의 そうにない,そうもない,そうにもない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자, 이형용사는 어떻게 했나요? 역시 앞에를 부정형으로 만든 다음에 なさそうだ 라고 한다던가 아니면은 이 이를 빼고 そうじゃない 라고 한다던가 이런 또 두 가지 방법이 있었습니다. 나형용사도 두 가지 방법이었죠. 역시 앞에 거를 부정형으로 바꾼 다음에 なさそうだ를 하던가 아니면 앞에 だ를 빼고 そうじゃない로 한다던가 이렇게 두 가지 또 방법이 있었습니다. 어, 이렇게 예, 만드는 부정을 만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거 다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것도 어, 내용이 좀 많지만 천천히 익혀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ようだ가 있었어요. 어떤 상황을 보고 판단을 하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이었죠. 자, 뭐뭐 한 것 같다, 뭐뭐 한 모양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었고요. 자, 동사는 기본형, ている형, 타형에 ようだ를 붙이면 되고요. 이형용사랑, 아, 이형용사는 그대로 ようだ, 그 다음에 나형사는 다 빼고 なようだ, 명사는 그대로 두신 다음에 のようだ, 그 다음에 과거형은 과거형 그대로 두고 ようだ 하시면 되는 거였습니다. 자, 그리고 어, ようだ, 부정형 이렇게 만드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봅시다. 동사의 ない형의 ないようだ, 그 다음에 이형용사의 부정형도 어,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ないようだ, 나형용사도 부정형으로 만든 다음에 ないようだ, 명사도 부정형으로 만든 다음에 ないようだ. 그러니까 다 앞에 걸 부정형으로 만든 다음에 뒤에 ようだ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みたいだ는 어떤가요? 한번 봅시다. みたいだ는 어, ようだ랑 똑같은 용법인데 어떤 느낌이었어요? 약간 가벼운 회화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였어요. 자, 동사의 기본형, ている형, 타형에 그대로 みたいだ. 그 다음에 이형용사의 기본형, 예, 명사의 기본형에 みたいだ. 그리고 나형용사는 다 빼고 みたいだ 하시면 되는 거였고요. 요거를 부정형으로 하려면 역시 앞에 거를 다 부정형, ない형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뒤에 에, ないみたいだ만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らしい도 봅시다. 뭐뭐 한 것 같다, 뭐뭐라고 한다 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어떤 근거를 가지고 하는 얘기였죠. 이거는 동사 아, 기본형, ている형, 타형의 らしい, 그 다음에 이형용사의 기본형의 らしい, 나형용사는 다 빼고 らしい, 명사 기본형의 그대로 らしい, 과거형의 그대로 らしい 이렇게 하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부정하려면 앞에 거를 다 ない형 부정형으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ないらしい 이렇게 붙여주면 되는 거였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자, 요거 어, 내용이 좀 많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어, 열심히 공부하셔서 전부 머릿속에 꾹꾹꾹 눌러 넣어 주시길 바랍니다. 연습 많이 해주세요. 복습 많이 해주시고. 자, 그럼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다음 강의에서 계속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